여기는 벚꽃축제 흑룡 무슨 로인데 작년에 가양 이동이네요. 여기가. 오, 작년에 축제했던 장소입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자, 얼른 보러 오세요. 아, 올해 코로나 때문에 꽃만 활짝 폈답니다. 오, 완전 만개 활짝 폈어요. 어머, 세상에. 아우, 솜털 같아, 솜털. 아, 세상에. 너무너무 이뻐, 너무. 꽃이 피는 날에는 나는 사랑할래요. 별빛 꽃 피는 날에는 난 사랑할래요. 아, <laughs> 꽃이 피는 날에는 사랑할래요. 꽃과 함께 사랑해보세요. 와, 환상입니다. 환상. 너무너무 예뻐요. 솜털송이 그 자체. 대전에 있는 가양 이동에 있는 예쁜 원래 축제했던 벚꽃길입니다. 오, 환상, 환상 예술입니다.